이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우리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방문하는 화장실. 화장실에서도 KCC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어? 바로 뷰티클이라는 제품이야. 화장실의 아름다움을 더하여 웰빙 라이프를 꿈꾸는 현대인들에게 편안함과 쾌적함을 제공하는 KCC 뷰티클에 대해 알아보자. 화장실이 건물의 이미지를 결정한다는 말 공감하지? 이처럼 화장실도 인테리어에 맞는 디자인이 중요해. 음식점에는 깨끗한 흰색의 판넬이 사용되고 백화점에는 고급스러운 목재 판넬이 사용되기도 하지. KCC 뷰티클은 판넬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스틸 마감, 제품별 전용 하드웨어 등을 적용해 고객들의 취향과 니즈를 반영하여 만족감을 주고 있어. 즉, 뷰티클은 차별화된 디자인이 필요한 공간에 적용 가능한 고객 맞춤형이 가능하다는 사실. 화장실 칸막이 제품은 습기를 잘 견뎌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제품이 습기를 잘 견디지 못하면 곰팡이가 발생하고 제품이 부식되어 빠르게 변형되기 때문이야. KCC 뷰티클은 이러한 내수성에서 가장 큰 장점을 보인다고. KCC 뷰티클의 경우 판넬의 변형을 최소화할 수 있는 판넬 심재로 방수 파티클보드 및 아쿠아보드를 적용했어. 판넬 사이드 부분은 케이씨씨의 기술력이 들어간 엣지 밴드로 마감 처리해서 수분이 침투하지 않지. 케이씨씨의 뷰티클이 특별한 이유는 내수성뿐만이 아니야. 제품에 특수 제작된 경첩을 적용하여 문짝 변형, 여닫이 불량 및 소음을 최소화하고 열림 각도를 임의로 조정할 수 있는 등 사용자 편의성과 제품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어. 또한 KCC 뷰티클에는 사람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잠금쇠 종류가 있어. KCC 뷰티클 도우미 제품은 장애인 화장실 칸막이 제품으로 손 사용이 불편한 사람들을 위해 위로 올리는 기능이 있는 잠금쇠 하드웨어를 적용하기도 하였지. 무엇보다 KCC 뷰티클은 뛰어난 시공성을 자랑한다고. 시스템 모듈화를 통해 공장에서 판넬을 절단, 가공하고 필요한 기타 부자재까지 패키지화 되어 있거든. 어때, 하나부터 열까지 생각한 KCC 뷰티클로 시공도 빠르게 편리하게 할 수 있겠지? 트렌드에 따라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구성 가능한 KCC 뷰티클은 최고의 판넬이라고 할 수 있어. 높은 내수성과 다양한 하드웨어, 뛰어난 시공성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화장실을 만들어주는 KCC 뷰티클. 앞으로도 쭉 편안함과 쾌적함을 부탁해.